Good morning, everyone. Everyone, let's say good morning, Jesus. <laughs> All right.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06년 4월에 목사님한테 있었던 이야기를 해줄게요. 평일 어느 날 새벽 12시가 조금 넘어서 꿈나라에 갔어요. 이제 목사님은 꿈을 자주 꾸는 편인데 꿈들 중에 날아갈 때, 그 슈퍼맨처럼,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이제 다행히도 이번 꿈에서는 목사님이 좋아하는 마늘빵을 먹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마늘 맛이 너무 강해서 그랬는지 잠을 깼어요. 이제 잠 깼을 때 입 안에 뭘 씹고 있었어요. 잠시만, 지금 왜 마늘을 씹고 있지? 뭔가 수상했어요. 이제 마늘처럼 바삭바삭하지 않았고 그 식감이 쫄깃쫄깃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손에다 뱉었고 불을 켰는데 역시 마늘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기대보다 최악이었어요. 맞아요. 거미였어요. 아니, 어떻게 거미가 입에 들어왔지? 그리고 거미는 왜 마늘 맛이 날까? 그 씹는 거미를 보고 마무리 먹으세요 라고 하고 싶지만 보는 순간 토할 뻔했어요. 일단 너무 징그러워서 그 불을 다시 끄고 화장실로 뛰어갔어요. 이제 그 화장실 불은 <laughs> 워낙 밝아서 켜지 않았는데 그 깜깜했지만 뭐가 어디에 있는지 안 봐도 대충 찾을 수가 있었어요. 이제 그 변비통 안에 거미를 버렸고 치약을 찾아서 양치를 시작했어요. 이제 거미를 방금 씹어서 그랬는지 치약의 향이 강하게 느껴졌고 민트 향이 되게 시원하게 느꼈어요. 이제 양치하면 할수록 너무 매운 거예요. 그리고 숨 쉴 때 너무 시원한 거예요. 아니, 이게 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늘 맛이 없을 때까지 이를 열심히 닦았어요. 이제 60초 지나가는데 잇몸이 좀 화상 입는 느낌이 들었고 이가 너무 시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픔을 참으면서 1분 동안 더 열심히 닦았어요. 근데 갑자기 입안에 피맛이 나는 거예요. 불을 켰는데 보니까 치약으로 양치했던 게 아니었어요.
벤게이라는 파스도 양치하고 있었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Let's pray. 주님, 오늘 주님 우리 채플실에 환영합니다. Please be with us. Holy Spirit, fill us with your love. 몸이 아픈 친구들, 마음이 아픈 친구들, 지친 친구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 이 말씀 통해서 치료해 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시고 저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케이, 여러분, 우리 양 같은 우리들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데 예수님은 우리가 필요하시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다 채워주셔요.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이제 시편 23편은 목자가 양을 어떻게 돌보는지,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제 여러분, 우리 시편 23편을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며 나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주님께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식탁을 차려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머리 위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시며 내 잔이 넘치도록 가득 채워 주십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내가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제 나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2절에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한다고 해요. 그럼 목자가 양을 왜 눕혀야 하는가요? 양들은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 받을수록 몸이 뻐근해지고 특히 다리 근육이 팽팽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쉬고 싶어도 누울 수가 없는 거예요. Even if the sheep wants to rest, its legs lock up so it cannot rest. 문제는 양은 자기 그 스트레스를 스스로 풀지 못하기 때문에 금방 죽기도 해요. So A sheep cannot release its stress on its own. It actually needs help. So because of all the stress, 양은 결국 쓰러지게 돼요. 그리고 한 번 쓰러지면 양은 균형을 못 잡으니까 스스로 일어서지도 못해요. 그 상태로 누군가가 양을 똑바로 들어 올리지 않는다면 몇 시간 안에 죽고 말아요. So this is a real situation, and this is when you know that a sheep is under a lot of stress, when its legs point up like that. 이제 악한 목자는 양의 필요를 무시하지만 선한 목자는 양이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감시하고 떨어지는 순간 바로 구해줘요. 왜냐하면 선한 목자는 양이 편히 쉴 수 있게끔 본인이 쉬지 않거든요. So the shepherd knows when his sheep falls. When it falls, he will pick the sheep up, place it on his shoulders. And then you will start to see the shepherd start to massage its legs. And that's to help it relax. 그리고 땅에 눕히고 잠이 들 때까지 옆에서 붙어 있으면서 위로해줘요. 그게 바로 우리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입니다. Now remember, it was King David who wrote Psalm 23. When David was a shepherd, he cared for his sheep in the wilderness, not on field of grass. He led the sheep through mountains. Everyone say mountains. And he led them through valleys. Say valleys. 그런데 그 계곡들 중에 그 유대인들이 아주 무서워하는 계곡이 하나 있었어요. It was called Kidron Valley. It was the darkest valley in Israel. 이 계곡은 통로가 매우 좁았고 벽은 너무 높아서 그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이 바르게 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어두웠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Kidron Valley를 아예 피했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음이 깔린 곳에 들어가면 죽을 거라는 미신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So Israelites believed that if they are in a complete place of darkness, they will die. 그래서 Kidron Valley를 보세요. 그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라고 불렀어요. The nickname of Kidron Valley was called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목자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 양을 이제 인도해요. 근데 양은 목자를 믿지 않으면 절대 따라가지 않거든요. Why? Because sheep are very scared. 근데 목자가 양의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 인도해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The number one priority of the shepherd is to keep his sheep safe. 그리고 선한 목자는 심지어 그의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 내놓아요.
선한 목자는 양을 보호할 수 없는 곳으로 양을 이끌지 않아요. So if the shepherd cannot protect the sheep, he will not take the sheep to that path. 겁이 많은 양들은 목자가 자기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지 않더라도 목자 덕분에 안정감을 느끼게 되면 어두운 계곡에 들어가도 겁을 내지 않아요. That's so interesting about sheep. If they trust the shepherd, they don't fear even darkness. 그럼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의 통로로 지나가는 이유는 뭘까요? 계곡을 지나면 풀이 많은 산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었어요. So how does a shepherd lead sheep in darkness? He uses three things. Repeat after me. Say 목소리. Say 막대기. Say 지팡이. He uses those three things. He uses his voice, he uses his rod, and he uses his staff. 양은 자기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그 목자의 목소리만 듣고 따라가요. So a sheep will only follow the voice of their shepherd.
One more time. Look at that, look at that. Isn't that amazing?
Everyone, let's read this together. Let's read John 10:27 together. Ready, go. My sheep listen to my voice. I know them and they follow me. So The sheep knows the voice of their shepherd. Do you know the voice of your Savior, Jesus Christ? 이제 어둠 속에서 목자가 양을 인도할 때 Lech Ekadai라고 반복해서 외쳐요. Everyone say Lech Ekadai. So we know that the sheep doesn't need to see to hear the voice. So imagine Kidron Valley. It's a dark place. You can't see anything. And so the shepherd will say, Lech Ekadai, Lech Ekadai, Lech Ekadai. 그 말을 하면서 the sheep hears that and then they don't feel scared. They actually feel comfort. Sometimes in your hard times, like 환경이 바꾸지 않아도 sometimes when you just listen to the voice of Jesus Christ, 평안을 찾을 수 있어요. So what does Lech Ekadai mean? 여러분 따라하세요. Come follow me. It means come, follow me. You're going through hard time? Come, follow me. You're stressed? Come, follow me. You're lost? Come, follow me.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택하셨을 때에도 그들에게 Lech Ekadai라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Lech Ekadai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목자가 막대기로 땅을 쳤어요. So he would take the rod and then he would hit it and be Lech Ekadai, Lech Ekadai, Lech Ekadai. And so 그 막대기 소리는 모든 포식자들을 겁먹게 만들고 동시에 양들에게 목자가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그곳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안심을 시켰어요. So, sometimes the rod in your life can be like the people that love you. When they encourage you and they will protect you and then they will comfort you. 이제 옛날에 이스라엘 남성의 평균 키가 크지 않았어요. 155cm 정도였어요. 그리고 <laughs> 막대기는 자기 어깨만 했어요. So imagine for me it would probably be this tall. 그 막대기는 이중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먼저 만약 그 포식자가 양을 공격하면 목자가 막대기 뾰족한 부분으로 this point right here, 그 뾰족한 부분으로 그 포식자를 찔려 죽였어요. So the shepherd would throw the rod like a spear and kill the animal. 그리고 양들이 방황할 때 그 심하게 다치기 전에, so before they get into further trouble, 목자가 막대기의 둥근 끝을 양의 몸에 던졌어요. So if the shepherd sees the sheep getting lost, he will take that end and he will throw it at the side of the sheep. 근데 sheep이 양이 만든 순간 기분이 좋아할 것 같아요? 싫어하잖아요. But it doesn't understand that the shepherd was actually protecting it. 근데 양의 입장에서는 벌 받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He's actually saving the sheep from going into more dangerous path. And so sometimes it feels like that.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신다. 난 하나님이 나를 혼내주고 있다. Or could it be that he just loves you so much that he doesn't want to see you fail? 이제 그 지팡이는 이제 다음 설교에 설명할게요. 이제 여러분, now my favorite part of all the Bible verses, my favorite one is this one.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주님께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식탁을 차려주십니다. Of all the Bible verses, this Bible verse actually doesn't make any sense. Because 이게 it's like, why? Why would a shepherd prepare a table for a sheep? And why in the presence of enemies? So, like, I always pictured something like this. Like, what? What does that even mean? So, let me tell you what the shepherd meant by this. 이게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First, let me tell you about the sheep's enemies. So, sheep had six enemies. Okay, they were the coyote, the cougar, the bear, the wolf, the vulture, and the rattlesnake. Right? And each one had, like, they would attack different time of day. Some attack at night, some in the morning, some when it's hot, some when it's cold, right? And it's the shepherd's job to protect the sheep from these kind of enemies. So how does a shepherd prepare a table for a sheep? Here's how. 이제 음산한 그 죽음의 골짜기를 바로 지나가면 그 풀과 초목이 가득한 산이 하나 있었어요. 이 산은 다른 산들과 달리 평평했어요. Okay? Notice that this mountain is flat. So the name for flat mountains is called table. 식탁이에요. So when the shepherd prepares a table for the sheep, it's not talking about an actual table. It's talking about a mountain, right? And so if you're an enemy, it is easy to see the sheep. In the presence of the enemies, the good shepherd prepares a table for the sheep.
그 양은 풀이 많은 산으로 가기 위해 자기 선한 목자를 따르고 계곡을 먼저 지나가야 되는 거였어요. So there are going to be times in your life, maybe even right now, when you wonder, Jesus, why is my life so hard right now? And he is saying, just wait. I have something wonderful prepared for you. For now, trust in me and come, follow me. 여러분 따라하세요. Lek ekrai. 이제 테이블의 단점은 모든 양의 적들이 그 멀리서 볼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적들이 공격하지 못하는 이유는 목자가 양들을 보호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Because the shepherd protects the sheep, the predators cannot attack the sheep and the sheep feel safe. 그 환경이 안전하지 않았지만 양들은 목자가 있었기 때문에 안전함을 느꼈어요. So everyone, let's 이제 마지막으로 let's read Psalm 23 together and then we'll go into a time of prayer. Okay? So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며 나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주님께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식탁을 차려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머리 위에 향기로운 기름을 부으시며 내 잔이 넘치도록 가득 채워주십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내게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제 나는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여러분 눈 감으세요. 그 세상이 무너져도 여러분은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실 거예요. He will make you lie down in green pastures. He will guide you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And even in the presence of enemies, you are safe because your good shepherd watches over you. So 지금 우리 주님께 감사해 기도합시다. That sometimes, when the Lord guides us, we think He forgot about me. He's punishing me. He doesn't care. But 여러분이 쓰러질 때, He carries you on His shoulders. He is next to you and He makes you lie down. And so 지금 이 시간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체험하길 바랍니다. May you experience the love of Jesus and thank Him for being your good shepherd. Let's pray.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멋지고 선한 목자이시니 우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In dark times, in hard times, in sad times, may we hear the voice of our shepherd, Lak Akadai, and may we follow your voice. You love us so much that you will never let us fall. And thank you, Lord Jesus, that you use your rod to protect us from enemies and to help us when we go the wrong way. Jesus, we thank you that you prepare a table for us in the presence of enemies. 저희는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In you there is peace. In Jesus there is peace. And so Jesus, may we find peace in you. We thank you that you are our good shepherd. And we love you. We thank you. We praise you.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